제오 장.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그때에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들이 다 나와 그들에게 이르되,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게 하였느냐 하기로 우리가 이 건축하는 자의 이름을 아뢰었으나 하나님이 유다 장로들을 돌보셨으므로 그들이 능히 공사를 막지 못하고 이 일을 다리오에게 아뢰고 그 답장이 오기를 기다렸더라. 유브라데강 건너편 총독 닷드내와 스달보스내와 그들의 동관인 유브라데강 건너편 아바삭 사람이 다리오 왕에게 올린 글의 초본은 이러하니라.
그 글에 일러스되 다리오 왕은 평안하옵소서. 왕께 아뢰옵나이다. 우리가 유다도에 가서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가 본즉 성전을 큰 돌로 세우며 벽에 나무를 얹고 부지런히 일함으로 공사가 그 손에서 형통하옵기에 우리가 그 장로들에게 물어보기를 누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 성전을 건축하고 이 성곽을 마치라고 하였느냐 하고, 우리가 또 그 우두머리들의 이름을 적어 왕에게 아뢰고자 하여 그들의 이름을 물은즉 그들이 우리에게 대답하여 이르기를 우리는 천지의 하나님의 종이라. 예전에 건축되었던 성전을 우리가 다시 건축하노라. 이는 본래 이스라엘의 큰 왕이 건축하여 완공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상들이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갈대아 사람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이 성전을 헐며 이 백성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겼더니 바벨론 왕 고레스 원년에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다시 건축하게 하고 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안에서 금, 은 그릇을 옮겨다가 바벨론 신당에 두었던 것을 고레스 왕이 그 신당에서 꺼내어 그가 세운 총독 세스바살이라고 부르는 자에게 내주고 일러 말하되
너는 이 그릇들을 가지고 가서 예루살렘 성전에 두고 하나님의 전을 제자리에 건축하라.
이에 이 세스바살이 이르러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 지대를 놓았고 그때로부터 지금까지 건축하여 오나 아직도 마치지 못하였다 하였사오니 이제 왕께서 좋게 여기시거든 바벨론에서 왕의 보물 전각에서 조사하사 과연 고레스 왕이 조서를 내려 하나님의 이 성전을 예루살렘에 다시 건축하라 하셨는지 보시고 왕은 이 일에 대하여 왕의 기쁘신 뜻을 우리에게 보이소서 하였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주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에스라 오 장을 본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예언하신 대로 바사의 고레스 왕에게 은혜를 주시어 유다와 베냐민 족속을 중심으로 한 이스라엘 민족들을 자신들의 땅으로 돌아가게 합니다. 칠십 년의 포로 생활 끝에 이들은 자신의 땅으로 귀환할 수 있었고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자신들의 성읍과 성곽 또한 다시 세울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의 대적들이 일어나 이스라엘 민족이 다시 세우려는 이 회복의 움직임을 방해했습니다. 그 방해로 인해 이스라엘은 십육 년간 성전을 재건하는 일을 멈춰야 했습니다. 십육 개월도 아닌 십육 년의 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여 나가던 그 일을 멈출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 민족은 또다시 고비를 만나며 좌절하고 무기력해질 수 있는 상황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 긴 기다림 끝에 하나님께서는 다시 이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선지자 학개와 스가랴를 이들에게 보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 두 선지자를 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이 선지자들의 예언이 주저앉아 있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새 힘과 소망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 절에 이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던 하나님의 성전을 다시 건축하기 시작하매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함께 있어 그들을 돕더니, 주저앉아 있던 사람이 다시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들이 다시 시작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낙심하고 절망하고 무기력해 앉아있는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전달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메시지를 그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다시 일어나 새 소망으로 멈췄던 길을 다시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사람들이 우리를 돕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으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세상의 것들과 세상의 사람들도 물론 우리에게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것은 세상으로부터 온 것과 비교되지 않을 만큼 놀랍고 신비롭습니다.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신저로 보내시는 하나님의 사람이 나의 주변에 누가 있는지 우리 주변에 둘러보기 원합니다. 내가 그 사람의 말을 무심코 지나치지는 않았는지, 하나님의 메시지를 주는 그 사람을 구별하지 못하고 세상과 사단이 주는 소리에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귀 기울이지는 않았는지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메시지를 의지하여 새 힘과 소망으로 주저앉았던 마음을 일으키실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오늘 이 순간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위해 간절히 간구하시는 주님, 주님의 음성이 누구를 통해 나에게 전해지는지 분별하게 하시고 그 음성에 귀 기울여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도우심을 바라며 소망을 갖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